주 안에서 여러분 사랑합니다. 순전한나드 출판사에서 원뉴맨 성경이 재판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꼭 읽으시고 또 많은 사람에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열매 맺는 이 시기에 원뉴맨 신약성경 2쇄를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원뉴맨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깨닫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뉴맨 성경은 jesus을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jesus을 계시하고 있는 구약과 신약은 유대적 배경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대인의 정서와 문화를 담고 있는 언어를 잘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윌리엄 모포드 박사님은 성경 원어의 본래 의미를 되찾기 위해 20여 년간 히브리어와 헬라어 단어를 연구한 끝에 원뉴맨 성경을 탄생시켰습니다. 현대 유대인들은 메시아 jesus을 정확하게 알아야 하고 또 기독교 이방인들은 유대적 배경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에 각 주와 용어 해설을 통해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원뉴맨 성경을 읽는 모든 분들이 성경 원어에 담긴 본래 뜻을 헤아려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 되게 하는 원뉴맨 jesus을 더 깊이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원뉴맨 성경을 적극 추천합니다. 화이팅!
그분은 우리의 샬롬이시니 둘을 하나로 만드시고 분리된 자기성 곧 서로 원수되게 하는 머리는 자기 육체로 허무신 분입니다.
그분은 선포된 계명들의 전통을 무효케 하심으로 둘을 한 새 사람으로 창조하여 샬롬을 이루게 하시고
십자가를 통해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아멘.
아멘.
화이팅!